시청자 여러분, 여기가 보개 원삼로 공사가 시작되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오늘 상당히 좀 날씨가 맑은 날씨 중에서 보개 원삼로 1.8km 구간이 지금 공사가 되고 있는 현장, 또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는 보개 원삼로, 그리고 원삼 SK 하이닉스 120만 평이 개발되는 그 현장 주변에 어떠한 모습으로 또 오늘은 변화가 되었을까 하는 그 현장 사진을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앞에 보시는 이 도로가 다리도 보이네요. 여기가 이제 4차선으로 확장이 됩니다. 지금 보상관계가 다 마무리됐고요. 지금 양옆에는 빨간 깃발, 노란 깃발로 해서 지금 도로가 공사가 시작될 지금 준비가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시면은 왼쪽에 노란 깃발이 보이네요. 자, 이 도로가 4차선으로 개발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두시면서 보개 원삼로 1.8km 4차선 도로, 과연 이 도로가 이제 4차선으로 변경이 내년 말까지 완성이 돼야만이, 내년 말까지가 아니라 그 이전이라도 완성이 돼야 되는데, 내년 3월달 정도 되면은 본격적인 팩공장, 4개의 팩공장 중에 1기의 팩공장이 착공이 된다고 한다면은 이 도로 가지고는 어림탁도 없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여기가 지금 자, 저기 왼쪽에 그 노랑 빨간 깃발들이 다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 우측에 갈비탕이라고 써 있는데, 이 집은 여기 한진택배 이쪽으로 수용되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왼쪽으로 수용이 된다는 걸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는 원삼 SK 하이닉스 126만 평이 개발되는 개발 현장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바로 이제 개발 현장이 바로 눈에 띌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고요. 자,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도로가 또 새롭게 또 변화가 됐네요. 자, 여기 앞에 보시면은 저기 신호가 빨간 파랑 신호가 지금 저기 하고 있는데, 자, 여기까지가 이제 여기서부터가, 자, 여기 건물이 4층 건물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여기에 도로가 이제 새로 또 뚫렸네요.
자, 여기 도로가 새로 뚫린 것을 보시면은 종전에는 오른쪽으로 보개 원삼로가 됐었는데 다시 여기 왼쪽으로 가다 보니까 새로운 길이 이렇게 지금 뚫렸습니다. 이런 새로운 길 좌우에는 지금 황토흙이 막 쭉 쌓여 있고, 자, 여기가 또 바로 교차로가 또 새로 생겼네요. 자, 오른쪽으로 가시면서 한번 여기 노타리이기 때문에 회전을 해도 됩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회전을 하셔가지고, 자, 다시 원삼 쪽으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갈수록 이 도로가 새롭게 도로가 뚫리다 보니까 초행길에 오시는 분들은 상당히 좀 이 도로에 새로운 도로로 인해서 운행에 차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저 앞에도 이제 서서히 그 언덕 같은 것들이 이제 내려 깔아지면서 평평한 원삼 SK 하이닉스, 지금 현재 있는 이쪽 여기는 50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서는 데입니다. 소부장 단지라고 일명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쪽에 좌우로 앞으로 개발이 되면서 원삼 SK 하이닉스는 우리나라 최대의 반도체 산업단지, 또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단지가 된다는 것을 의심치 않으면서 지금 원삼 SK 하이닉스는 토지거래 허가지역이 작년서부터 풀리고요. 지금 그 엄청난 공사, 토목공사가 금년 말까지 준공이 되고 내년 3월서부터는 본격적인 팹 1기 공장이 착공이 들어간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 왼쪽에 지금 펜스를 쭉 쳐서 잘 안 보이지만은 좌우로 보시면 전부 다가 원삼 SK 하이닉스의 개발 현장이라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쭉 가다가 이제 원삼 초등학교 쪽으로 가는데 원삼 초등학교 쪽도 길이 새로 생겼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다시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에 보시면은 여기입니다. 여기가 지금 새로운 길이 또 생겼습니다. 종전에는 오른쪽 길로 갔었는데, 자, 이쪽에 원삼 <clears throat> 초등학교 쪽으로 해서 면사무소 쪽으로 가는 이 도로가 새로 생겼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측이 원삼 초등학교입니다. 원삼 초등학교이기 때문에 여기에 바로 지금 새로운 길로 해서 앞으로 원삼 SK 하이닉스 126평 개발이 엄청난 속도로 진행되기 위해서라도 이런 도로는 확정된 도로가 아니라는 겁니다. 확정된 도로가 아니고 앞으로 이제 SK하이닉스 반도체가 완성이 되고 나면은 서서히 또 도로를 재정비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자, 여기 지금 좌측이 아파트가 들어서고 그 다음에 이주자 택지, 상업용지, 근린지원시설 용지가 생기는 것이 바로 왼쪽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좌우는 수용되는 지역인데 여기를 벗어나면은 여기서부터는 수용지역 밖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돈이 들 수 있는 땅이 되겠죠. 여기까지는 수용입니다. 여기까지는 수용이고, 자, 앞에서 보시면은 여기서부터는 수용되는 지역이 아니고, 자, 여기에 지금 4층 건물, 5층 건물, 새로이 지어진 건물이 눈에 띕니다. 지은 지 이제 1년 가까이 된, 1, 2년이 가까이 됐는데, 여러분이 알다시피 원삼 면사무소 앞이 되겠습니다. 이제 여지껏 공실이 좀 있었지만은 앞으로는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와 더불어서 엄청난 그런 현장 근로자, 산업전사들이 이제 들어옴으로 인해서 빌딩이나 원룸 같은 것들이 전부 다 속속들이 차져 있을 것이고, 근생시설 같은 것들도 우리가 지금 서서히 채워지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말하는 우측이 바로 원삼 면사무소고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개 원삼로를 지나서 새로 나온 길과 그리고 원삼 초등학교 앞에 새로 난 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면서 투어를 가져봤습니다. 항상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